오늘의 박주현 변호사님을 네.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의 사무총장, 그리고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 사일오 부정선거 외에도 그 뭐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각종 부정부패에 대해서 싸우는 일선에 선 변호사입니다. 어, 우리 손상대 대표님이 잠시 이제 우스개로 이제 생업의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살짝 그런 감정을 <laughs> 느낍니다. <laughs> 네. 이번, 어, 사일오 총선과 관련하여 최초의 소송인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비례대표 선거 무효 소송을 시발점으로 총 백삼십구 건의 소송이 제기될 만큼 이번 사일오 총선이 부정이라는 점에 대하여 많은 후보자, 시민단체 등이 공감을 하고 있고 확실한 증거를 속속들이 법원에 제출하였습니다. 하지만 위 소송에 대해서 대법원은 지금까지 단 한 차례의 변론기일도 열지 않았습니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는 선거소송은 다른 쟁송에 우선하여 신속히 결정 또는 재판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처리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법관들은 위 백삼십구 건 중 현재 백이십육 건의 소송이 대법원에 계류 중인데도 불구하고 재검표는커녕 당사자들이 각자의 주장에 관해 법원에서 진술하는 변론기일, 즉 공개재판을 한 차례도 열지 않고 오직 인천 연수구을 선거 무효 소송에서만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제일 회 변론 준비기일 비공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검증기일 비공개, 딱 두 번만 열었을 뿐 공직선거법을 어겨하며 그 직무집행을 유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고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지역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사일오 총선에서 써, 써인 서버, 전자개표기, 사전투표 운영 장비, 투표함, 노트북 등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사일오 총선에서 가장 큰 증거물이라고 지목받는 통합선거인명부가 저장된 전산 서버를 원고들의 참여 없이 일방적으로 이전하고 교체하였습니다. 점검사업이라는 명목으로 전자개표기 내의 노트북 자료를 전부 삭제하는 등 증거를 인멸하였습니다. 더욱 참담한 일은 이천이십 년 사월경 민경욱 전 연수을 국회의원이 선거 무효소송을 제기할 것이고 선거 무효소송을 위한 투표함 등에 대한 증거 보존 신청을 할 것을 천명하자 부랴부랴 전국적으로 지역선거관리위원회가 투표함 봉인지를 모두 떼었다 다시 붙이는 등 고의적으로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인멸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사정을 법원에 알리며 원고들이 수차례 증거보전 신청을 했음에도 대법원은 아무런 이유 없이 원고들의 증거보전 신청을 전부 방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있었던 군포물류센터의 증거보전 신청 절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이 이박 삼일 동안 새벽 밤낮을 그 증거인멸하는데 어, 그 증자투표기와 그 사전투표 운용 장치 등에 대해서 조작을 한 것이 아니냐라고 우려돼서 어, 씨씨티비 등에 대해서 증거 보존 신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존기간이 십오 일 혹은 한 달이 지난 지금 시점까지도 아직까지도 증거 보존 신청을 인용, 인용을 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아무런 답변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지금 대법관들이 하는 것입니다. 대법관들이 재판을 하지 않는 부작위 행위로 인하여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및 각급 선거관리위원회는 그 시간 동안 수많은 증거를 인멸하였고 증거인멸 행위를 소송에서 자백하기까지 하였음에도 대법관들은 변론기일, 즉 공개재판을 한 차례도 열지 않고 증거보존 신청에 대해서도 무응답으로 일관하여 실체적 진실을 은폐하는 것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벌어지는 이 같은 현상은 대법관들의 인적 구성과도 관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특정 이념 성향 단체 출신 대법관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민경욱 의원의 주심인 김상환 대법관도 이런 특정 소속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단체들은 문재인 정부와 이념적 동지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법원이 과도하게 특정 이념에 경도되어 있다는 세간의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법관이 현재 권력과 동일한 방향을 지향한다면, 현재 권력에 굴복하여 그 눈치를 보고 있다면 삼권 분립 원칙은 완전히 무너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거에 관한 범죄 혐의, 선거가 외부의 개입 없이 적법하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하여 확인하는 일은 민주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관들의 직무유기 행위는 단순한 부작위가 아닌 실체 증거 인멸이라는 자기 범죄에 가담하는 정도에까지 이르렀다 볼 것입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도 마땅히 대법관에게 죄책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국투본 등 시민단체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걱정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번 총선에서 투표 조작, 개표 조작, 증거 인멸로 인한 국민 주권주의와 대민주주의의 제도의 근간을 무너뜨린 것에 대해 대법관들을 직무유기로서 동조하는 대법관 전원을 상대로 고발하였습니다. 이 고발장은 제 유튜브 박주현 변호사 티비, 페이스북에도 어, 고발장 파일을 공유를 하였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례 없이 대법관 전원이 이 고발당하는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제 공수처가 출범하였습니다. 대법관들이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어 수사를 받고 대법관들이 모두 공백 상태가 되거나 헌법관, 헌법과 법률의 중대한 위반을 한 혐의로 인하여 탄핵을 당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쪼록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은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끔찍한 범죄 행위, 단군 이래 최악의 범죄 행위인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 범죄 행위가 국가 권력에 의해, 아, 범죄 행위에 의한 부정선거를 무효로, 무효하고 조속히 모든 선거를 무효 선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들을, 이들의 직무유기를 끊임없이 고발하여 대한민국 최악의 범죄 행위가 국가 권력에 의해 사법부, 정의의 최후의 보루인 사법부에 의해 뭉개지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 홈페이지에 있는 고발장 양식을 참조하셔서 고발인을 추가하시고 쓰고 싶은 말씀을 좀 더 첨언을 하셔서 제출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유와 진실 그리고 정의가 대한민국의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역사가 자유와 정의, 진실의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이 불의와 불법에 대해서 싸웁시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우리 또 박주현 변호사님 바쁘신데 매번 참석해 대단히 고맙고요. 제가 보기에는 변호사 업무보다는 나라 구하는 일이 더 우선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